안녕하세요. 딜사이트 이소연 기자입니다. 여러분, 다들 S&P 500 ETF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서학 개미들의 필수템이라고 불리는 S&P 500 ETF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국내 S&P 500 ETF 시장은 순자산 총액이 20조 원을 웃돌 정도로 엄청나게 핫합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도 미래와 삼성의 경쟁 구도가 아주 뜨거워서 흥미진진하다고 하거든요. 같은 지수 추종 ETF인데 왜 이렇게 경쟁이 핫한지 우리 함께 알아보시죠. Go go! 먼저 S&P 500 ETF 얼마나 큰 시장이냐 규모 먼저 볼게요. 한국예탁결제원 기준으로 국내 자산운용사들이 내놓은 S&P 500 ETF는 총 10종이에요. 이걸 다 합치면 순자산 총액이 22조 2,100억 원. 전체 ETF 시장이 280조니까 이 중 약 7.92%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ETF 투자자 10명 중에 1명은 사실상 미국 S&P 500 ETF에 투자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S&P 500 ETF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 S&P 500은 미국 증시를 대표하는 500개 기업을 모아놓은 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부터 헬스케어, 금융산업까지 이 S&P 500 ETF 한 개만 사면 미국 전체 시장에 투자하는 효과를 한 번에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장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미국 주식은 결국 S&P 500이다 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니까요. 그럼 지금 누가 시장을 쥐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1위는 단연 미래에셋 자산운용입니다. 미래의 타이거 미국 S&P 500 ETF의 순자산은 무려 11조 3,170억 원이라고 해요. 국내 S&P 500 ETF 투자의 절반이 미래 한 곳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 2위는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미국 S&P 500 ETF고요. 순자산은 6조 3,197억 원. 그 뒤를 한투, KB, 신한, 하나, 키움, 우리, 한화, NH아문디가 따르고 있죠. 지금까지 독보적인 1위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거머쥐고 있는데요. 하지만 올해 들어서 삼성의 추격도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올해 자금 유입액을 보면요. 미래에셋이 3조 1,586억 원, 삼성은 2조 2,569억 원으로 9천억 정도 차이가 나고 있어요. 물론 9천억도 엄청나게 큰 금액이잖아요. 9천 원이 아니라 9천억 원이잖아요. 유입액 차이가 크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순자산 규모는 5조 원 차이인 것을 고려하면은 자금 유입 규모에서는 압도적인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미래가 항상 1등일까요? 첫째, 선점 효과입니다. 미래는 국내 시장에서 가장 먼저 S&P 500 ETF를 출시한 회사예요. 2020년 8월 KB보다 단 며칠 먼저 상품을 내놨죠. 둘째, 규모의 힘이에요. AUM이 크다는 건 곧 유동성이 높다는 뜻이고 이게 또 거래 비용을 낮춰줍니다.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안정적이고 믿을만하다는 인식이 생기죠. 셋째, 낮은 보수입니다. 올해 2월에 S&P 500 ETF의 총 보수를 연 0.07%에서 0.0068%로 확 낮춰버렸어요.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 시대를 연 주인공인 거죠. 사실 그 다음날 삼성운용이 급히 따라 내렸고 KB 한투까지 가세하면서 전운이 퍼졌습니다. 사실 보수 인하 경쟁이 치열해지자 금융감독원도 움직이긴 했어요.
이거 너무 과열 아니냐 하면서 지난 5월에 현장 검사에 착수했죠. 왜냐면 이런 경쟁은 대형 운용사한테는 유리하지만 중소형사한테는 버티기 어려운 구조거든요. 실제로 올해 들어 키움운용에서 156억, 그리고 한화운용에서는 126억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돈이 전부 대형사로 몰리는 현상이 심해지고 있는 거죠. 어쨌든 지금 S&P 500 ETF 시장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미래가 만든 판에 삼성이 뛰어들고 모두가 따라 싸우는 초저가 보수 전쟁. 미래는 여전히 시장의 기준이고 삼성은 빠르게 쫓아오고 있죠. 하지만 선점, 규모, 신뢰, 이 세 박자가 맞아떨어진 미래에셋의 아성은 단기간에 무너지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근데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내 소중한 자산을 장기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운용하냐겠죠. 그래서 ETF는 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얼마나 오랫동안 잘 굴릴 수 있는 운용사를 찾느냐가 포인트입니다. 오늘의 결론, S&P 500 ETF 시장의 리더는 여전히 미래다. 하지만 판은 점점 흥미진진해지고 있다. 오늘은 S&P 500 전쟁 이야기였고요. 다음엔 서학개미들이 요즘 꽂힌 또 다른 ETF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이수영이었습니다.